수특 영어 26강의 4번. A lawsuit has been filed regarding a patent for a social media company's software algorithm that automatically identifies and tags friends in photo. Lawsuit, 소송이 has been filed는 이제 현재 완료 수동태로 온 거죠. has been pp 현재 완료 수동태로 왔는데 우리가 file a suit 하면 이제 소송을 제기하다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이제 소송은 제기되는 거니까 수동태가 된 거죠. 그래서 소송이 제기되었다 이거고요. 과거 어떤 시점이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이제 제기되어서 지금은 소송이 제기되어 있는 상태라는 느낌입니다. 현재 완료를 쓴 건. 그래서 소송이 제기되었다. Regarding 뭐뭐에 관한 이거죠. 여기는 소송을 수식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뭐뭐에 관한 regarding. 자, 무엇에 관한 소송이냐면 a patent, 특허, 특허권 이거죠. 이제 특허인데 한 소셜 미디어 기업의 소프트웨어 알고리즘에 대한 특허입니다. 근데 그 알고리즘이 뒤에서 다시 수식하는 관계 대명사가 왔고요. Automatically 자동적으로 identifies 단수동사 and tags 단수동사 옵니다. 왜냐하면 여기 알고리즘을 수식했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identifies 식별하다 이거죠. 식별하고 그리고 tags 뭐 태그를 달다 이거죠. 그대로 태그를 붙이다. 태그를 달다. 태그를 붙이는데 자, 뭐에? 이 사진에 있는 친구들의 이겁니다. 그래서 사진에 있는 친구들을 식별하고 그리고 태그를 붙일 수 있는 그런 한 소셜 미디어 소프트웨어 알고리즘에 대한 특허 이겁니다. 근데 그 특허에 관련된 소송이 제기되었다 이겁니다. Has been filed. 현재 완료 수동태 와서 뭐 제기된 상태이다 이거죠. This patent raises ethical concern. 자, 이러한 특허는, patent, 이러한 특허는 뭐 raises 하면 뭐 불러일으키다 이거죠. 초래하다, 뭐 불러일으키다 이런 느낌인데 rises 오면 안 되죠. 자, 무엇을 불러일으키냐면 ethical, 윤리적인 concerns, 뭐 우려, 염려 이거죠. 그래서 윤리적인 우려를 불러일으킨다. Because of its ability to identify and classify the emotions. 왜냐하면 because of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의 능력 때문에. 뭐 하는 능력 뒤에서 또 수식했죠. 자, 이 식별하고 분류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감정을. 그래서 identify 계속 나오고 있고 classify는 분류하다 이런 뜻이죠. 분류하다.
네, 어떻게? Based on the classification of the identified individuals. 이 identified 식별된 개인들의 classification, 이거 분류죠, 명사로. 분류를 바탕으로 해서 이겁니다. 괜찮나요? 그래서 그 식별된 개인들의 분류를 바탕으로 해서 그 감정을 식별하고 분류할 수 있는 그것의 능력 때문에 이거죠. 그것은 그렇게 따지면은 아까 여기서 했던 소셜 미디어 회사의 기업의 그 소프트웨어 알고리즘이라고 보면 되죠. 그 알고리즘이 아까 사진 속의 친구들을 식별하고 그리고 분류할 태그를 붙일 수 있다라고 했으니까 즉 분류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괜찮나요? 자, the identification of happy or sad individuals based on posted photos could unintentionally be used. 자, 이 식별인데 뭐에? 행복하거나 슬픈 개인들에 대한 식별. 어떻게? 그 무엇을 기본으로 해서 무엇을 바탕으로 해서 하냐면 이 게시된 posted죠. 게시된 사진들을 바탕으로 해서 행복하거나 슬픈 사람들을 개인들을 식별하는 것이 could unintentionally, un이 붙어야 되죠. Unintentionally 뭐 의도치 않게, 의도하지 않게 이거죠. intention이 의도입니다. 그걸 하나 기억해 놓으면 intentional 의도적인, intentionally 의도적으로 이거죠. 근데 un이 붙어서 의도적이지 않게 could be used 사용될 수 있다 이겁니다. To create emotional associations. 자, 여기 목적인데 첫 번째 목적이 왔다고 보시면 돼요. 뭐 하기 위해서? 이 감정적인 association, 뭐 연관성 이거죠. 연관성. 아이고, 연관성, 뭐 관련성 이건데 네, to sell products. 여기는 이제 여기까지 그냥 연관성으로 연결해주는 뭐 하기 위한 이 정도를 보시면 돼요. 하기 위해서 해도 되고요. 그래서 제품을 팔기 위한 이런 감정적 연관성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or 또는 이제 두 번째 목적이라고 보시면 돼요. to 부정사가 연결되는 두 번째 to create unconscious brand associations. 이 un이 또 붙어야 됩니다. conscious 하면 의식적인인데 un이 붙어서 무의식적인 이렇게 되죠. unconscious 무의식적인 그런 브랜드 연관성, 이것도 뭐 관련성 이거죠. 브랜드의 연관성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이거죠.
다시 한번 볼게요. 문장이 좀 길어서. 이 게시된 사진을 바탕으로 해서 행복한 사람들이나 또는 슬픈 사람들을 식별하는 것이 괜찮아요. 식별하는 것이 의도치 않게 사용될 수도 있다. 뭐 하기 위해서? 제품을 팔기 위한 그런 감정적 연관성을 만들어내거나 또는 무의식적인 어떤 브랜드의 연관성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그렇게 의도치 않게 사용될 수 있다 이거죠. For example, 예를 들자면 placing a beverage advertisement near a photo of happy individuals까지 주어로 보시면 되는데 이제 두는 것, 배치하는 것 이거죠. 동명사 주어로 왔습니다. 배치하는 것. Place 하면 두다, 배치하다니까. Beverage 음료입니다. 그래서 한 음료 광고를 배치하는데 어디에? 이 행복한 개인들의 사진 근처에 한 음료 광고를 배치하는 것이 could serve to enhance positive associations to that brand. 뭐 serve 하면 뭐 도움을 주다, 이바지하다 이런 뜻으로 보시면 돼요. 도움을 주다, 뭐 이바지하다. 그래서 도움을 줄 수 있다. 뭐 하는데, 자, 그 브랜드의 이런 긍정적인 연관성을 늘리는데, 뭐 enhance, 뭐 증진시키다, 강화시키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 브랜드에 대한 긍정적인 positive 와야 됩니다. 연관성을 증진시키는데 도움을 줄 수 있다. Conversely 와야 되죠. 반대로 이겁니다. 반대로. 당연히 우리 대조적으로 하는 in contrast 또는 뭐 on the other hand 이렇게 바꿀 수 있죠. On the contrary도 가능하고요. 반면에 대조적으로 presenting another brand near posted photos of unhappy individuals. 자, 똑같이 뭐 보여주는 것 이건데 또 다른 브랜드를 그 게시되어 있는 posted 불행한 사람들의, 슬픈 사람들의 그 게시되어 있는 사진 근처에 또 다른 브랜드를 보여주는 것이 could create a negative halo for the brand. 자, 만들어낼 수 있는데 이거는 negative 와야 되죠. 부정적인 그런 halo, 후광, 뭐 후광 효과죠. 그래서 부정적인 후광을 만들어낼 수 있다. 그 브랜드에 대해서 이거죠. 그래서 지금 여기 happy people, happy individuals의 사진의 광고를 옆에 붙이는 게 긍정적인 positive association, 연관성을 불러내고 그 다음에 unhappy, 슬픈 사람들의 사진에 근처에 광고를 보여주는 것이 negative halo, 부정적인 후광을, 즉 어떤 영향을 만들어낼 수 있다 이거죠.
Moreover, 게다가 with this technology, 자, 이러한 기술로 it is possible to identify individuals and to subsequently discover the proportion of specific emotions they draw out. 자, 이러한 기술로 가능하다. it은 가주어, 진주어가 to부정사로 왔죠. 뭐 하는 것이 이 개인들을 식별하고, 자, 한 개 더입니다. 뒤에 진주어 and 또 to부정사. 자, subsequently 하면 뭐 이어서 그 뒤, 이어서 그 뒤로 뒤따라 이겁니다. 이어서 그 proportion 비율인데 어떤 비율이냐면 그 특정한 감정들의 비율입니다. 근데 뒤에서 수식하는 게 보이죠? They draw out. 이렇게 감정을, 특정한 감정을. 그들이 draw out, 뭐 드러내는 이겁니다. 보여주는, 드러내는. 괜찮나요? 그래서 그들이, 적을까요? 드러내다, 보여주다. 그래서 그들이 드러내는, 보여내는, 보여주는, 그들은 아까 얘기했던 그 개인들입니다. 그냥. 그래서 그들이 보여주는 그 특정한 감정들의 비율을 discover, 뭐 알아내는 것이, 발견하는 것이, 알아내는 것이 가능하다 이겁니다. 괜찮나요? 다시 볼게요. 게다가 그러니까 뭔가 추가적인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고 뭐 당연히 furthermore, what's more, besides 다 가능하고요. 자, 이러한 기술로 지금 아까 얘기했던 우리가 뭐 계속 얘기하고 있는 사람의 감정을 식별하고 분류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말하겠죠. 이러한 기술로 개인들을 식별하는 것이 가능하고 또 이어서 subsequently 이어서 그 개인들이 드러내는 그 특정한 감정의 비율을 알아내는 것도 가능하다 이거죠. 진주어 두 개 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그 감정을 일단은 확인하는 게 가능하고 그 감정의 어떤 비율이니까 뭐 깊이 아니면 비율 얼마나 많은 그 빈도로 그 감정을 드러내는지 이런 느낌으로 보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것이 가능하다. This capability could allow for an understanding of an individual's emotional inclinations and speak to likely personality traits. 자, 이러한 능력은, 여기서 말한 이러한 능력은 요 순서가 개인을 식별하고 그 개인들이 드러내는 특정한 감정의 비율을 알아낼 수 있는 능력을 말합니다. 비율을 알아낼 수 있는 능력. 이러한 능력은 allow for, 뭐 가능하게 하다라는 뜻이죠.
여기서 could에 연결되는 첫 번째 동사로 왔습니다. 자, 가능하게 하는데 무엇을? 한 개인의 emotional inclination, 이 inclination이 inclinations가 뭐 성향 이거죠. 어떤 성향, 치우침 이거거든요. 그래서 한 개인의 감정적인 성향을 이해하는 것을 가능하게 해주며 and speak to, 이제 여기가 두 번째 could 연결되는 동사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speak to 같이 써서 뭐뭐를 거론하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거론할 수도 있다. 뭐를 뭐 likely 여기 형용사로 썼습니다. 형용사로 와서 뭐 그럴듯한, 그럴 법한, 그럴듯한 그런 성격적인 traits, 특징, 속성 이런 뜻이죠. 그래서 그럴듯한 이런 성격적, 성격의 특성을 거론하기도 한다라는 거죠. 거론할 수 있다. 괜찮나요? 이게 왜 그런지 알겠나요? 왜냐면 그 사람을 식별하고 그 사람이 드러내는 특정한 감정의 비율을 알아낼 수 있다라고 했기 때문에. 그런데 이것을 컴마 아직 안 끝났네요. 보니까 without any consent or awareness by an individual. 자, 어떻게 하냐면 뭐뭐 없이죠. 그래서 뭐가 없이 consent는 동의, 뭐 합의 이런 의미죠. 그래서 어떠한 동의나 awareness, 뭐 인지, 지각 이런 뜻이죠. 그래서 한 개인에 의한 어떠한 동의나 지각이 없이 인지하지 못한 채 자각이 없이 그렇게 한 개인의 감정적인 성향을 이해하고 그리고 그 사람의 그럴듯한 성격적인 특징을 거론할 수도 있게 된다 이거죠. The promise of these user interface improvements comes at the cost of privacy rights. 여기 comes도 봐야겠네요. 동사. 주어는 the promise가 주어입니다. 그래서 동사가 comes 단수로 왔죠. 자, 이러한 promise, 여기서 뭐 전망 정도로 보시면 돼요. 전망. 네, 이러한 이 these user interface의 어떤 발전이죠. 발전, improvement, 향상 또는 발전. 자, 지금 계속 얘기하고 있는 이러한 user interface의 발전의 전망은 이제 동사 단수로 comes 오는데 at the cost of privacy rights. At the cost of 하면 뭐뭐의 대가로 이겁니다. 뭐뭐의 대가로. 그래서 뭐뭐를 희생하여 뭐뭐의 대가로 이거죠. 그래서 무엇을 희생하고 오게 되냐면 privacy rights죠. 이 개인의 사생활의 권리를 희생하고 오게 된다. 이거죠.
If the social media company is not able to ensure third parties' ethical use of this data. 만약 이 소셜 미디어 회사가, 기업이 not able to ensure, ensure 하면 보장하다, 뭐 확실하게 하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보장할 수 없다면 뭐를? Third parties, 이 party 하면 뭐 당사자 이런 뜻이 있죠. 그래서 제3자가 됩니다. Third party가 제3자의 윤리적인 사용, 이러한 데이터의 윤리적인 사용을 보장할 수 없다면, 그렇다면 결국 개인의 사생활을 사생, I'm sorry, 개인의 사생활의 권리를 희생하고서 오게 될 것이다 라는 거죠.